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지난 주일 예배 후 한 주간 동안도 저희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셨다가 오월 가정의 달 셋째 주 주일 이 부 예배로 저희들을 불러주시니 진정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부족한 머리와 짧은 혀로 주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어찌 다 말로 표현할 수 있겠나이까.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희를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로 우리 모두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게 하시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세를 허락하시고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 시간 주님 전에 나와 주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드리며 경배드릴 수 있게 하심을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어느 곳에나 계심을 믿습니다. 하늘에도 땅에도 이 교회 안에도 저희들 심령 가운데도 항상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땅에 살면서 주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지 못하고 자신의 교만과 욕심과 탐욕으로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왔습니다. 주님께서 사랑하라 하신 명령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모난 모든 선함과 거룩함의 가르침도 따르지 못하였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주님은 아시오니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온전히 새로워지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말씀하신 예수님, 이 시간 저희들 주님 앞에 나오면서 저마다 가지고 나온 짐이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감당하기 힘든 짐이 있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우리의 짐을 내려놓사오니 주님께서 친히 역사하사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질병과 고통을 짊어지신 주님, 이 시간 각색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사 주님의 손으로 직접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물질 때문에 어려움에 처해 있는 자들에게 물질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 때문에 애통하며 기도하는 부모들에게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시험과 문제들이 이 시간 예배 가운데 풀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인천 순복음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이천십구 년 우리 교회가 가야 할 길은 예배하는 마음으로 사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이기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때마다 이 성전에 빈자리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교회 발전과 부흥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신 원로 목사님을 우리 모두가 축복합니다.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최용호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하게 하옵시고 성령님이 주시는 능력이 우리 담임 목사님에게 넘치도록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여러 부서에서 불평하지 않고 봉사하는 모든 재직들에게 성령님 언제나 위로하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지교회와 지성전에도 성령님의 큰애 크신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기도와 정성으로 준비한 기쁜소리베들레헴 찬양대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듣는 우리 모두에게는 은혜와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